아파트 앞에 장 같은 게 생겨가지고 점심을 세라랑 산책 나올 겸 나왔습니다. 이슬아씨 <laughs> 정신 못 차리시.
지금 장 보느라 정신없어.
응.
그러면 한 바퀴 돌고 먹어야 되나? 아니면 지금 먹고 있지.
뭐 먹게? 뭐 먹을 거 뭐 있었어?
우리 소금빵 맛보시라고. 어떤데?
소금빵.
맛있다.
뭐, 뭐 사가서 먹을래? 닭강정도 있고 족발 보쌈도 있고 이러던데.
음, 아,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자랑 나이인가?
촬영 나이니까 괜찮지?
좀 이따 저녁에 좀 내가 가벼운 거 뭐 만들어 주려고 하니까.
아, 그래?
응.
가볍게? 그러면 좀 딥, 딥하게 먹어도 되겠네.
너무 딥하게 말고.
맨날 이렇게 되네. 아, 맞아. 수박 사야 되고 닭강정 사야 돼.
이게 식재료 같은 것도 싸게 팔아가지고 이번에 좀 싸게 많이 샀네. 맞아.
어디였지? 아, 나 약식 좋아하거든?
입맛 다시는 거.
아, 근데 이게 또 살이 엄청 쪄요.
약바, 아하, 약식. 알겠습니다.
그래서 소량만. 이런 오일장 같은 거 열려, 열리면 무조건 먹고 싶었던 샌베.
센베이.
어, 소리 이거 먹고 싶어? 소리가 좋아?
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세라씨.
<laughs> 음. 원래 옛날에는 자기 치킨 별로 안 좋아했는데 치킨 좋네. 내가 치킨 파였고 자기는 피자 파였잖아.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뭐 먹을래? 치킨 먹을래? 를 한 삼 일에 한 번만 말하는 것 같아. 음!
맛있지?
음!
세라야 맛있다.
안 자르고 그대로 있으면 일단 하루 이틀은 더 먹을 수 있지 않아?
음.
한 통 사러 갈까? 한 통?
안 없어서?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한 통 다 혼자 먹어본 적 있어?
한 통, 한 통은 못 먹어.
근데 어릴 때 꿈꿔보지, 꿈꿔보지 않았어?
그죠?
언젠가 꼭 먹고 말 때야.
아침에 근데 운동하고 밥 먹고 수박 먹기 좋겠다 이제. 운동하고 나면 목마르거든.
그러니까 한 통, 한 통. 빨간색 좋아하시니까 보여드리려고.
오,
잘 보여요?
<laughs> 화났어.
어, 아이고 음식인 줄 아나 봐. 어떡해, 미안해.
화났어.
근데 세라는 수박은 진짜 한참 뒤에 먹을 수 있을 거야.
그지. 간 있는 거보다.
그 초, 초등학생 때도 아직 그 이불에 지도 그리는 애면은 많이 못 먹어. 진짜 한 조각 먹고 끝이야, 세라야.
요즘 동물 꼬리 책을 사줬는데 뒤집기 할 듯 말 듯 밀당 중. 밀당하시는 세라씨. 요즘 최애는 악어 꼬리입니다. <laughs> 호랑이 꼬리도 좋아합니다. 다리가 쏙, 뒷다리가 쏙,
뒷다리가 쑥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개구리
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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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을. 아빠가 재롱 떨면 웃어줘야 될 거 아이가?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뭐냐? 자기 피자 진짜 좋아하잖아.
피자 진짜 좋아하죠.
진짜 지금 먹고 싶어요 혹시 피자?
어, 그럼요. 좀 다이어트 중이라서 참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습니까?
먹을까?
그래서 제가 건강한 피자 <laughs> 스시 피자를 제가 인터넷에서 봤거든요.
건강한 피자?
근데 따로 레시피는 사실 레시피는 사실 없어요.
스시 피자? 스시 피자?
레시피는 뭐 이렇게, 이렇게 만든다, 외국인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해서 그냥 한번
밀가루 피자 도우 위에 스시 올리는 거예요? 탄수화물 플러스 던 탄수화물?
김입니다. 김. 김에 그분은 김에다가 이제 그냥 밥을 얇게 하고 그걸 도우로 쓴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스시 생선들을 올리고 회들을 그 다음에 소스를 뿌려서 먹는 거였어, 그 사람은.
응. 아, 아, 그렇게?
근데 나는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김부각을 만들 겁니다. 어떻게? 김에다가 라이스 페이퍼를 해서. 그래서 김부각을 만들어서 김부각을 만든 다음에 밥을 얇게 퍼준 다음에 토핑을 탁 올리고 이제 연어랑 제가 좋아하는 광어를 준비했거든요.
어, 그렇게 김부각이 돼. 오.
그래서 연어랑 광어 툭툭 올려가지고 소스 직접 만들어가지고 싹 올려주고 그 다음에 먹어보죠.
피자 모양을 한 스시인 거네? 예쁘게 알록달록 좀 하고 싶은 만큼 하고 그런 느낌인 거네?
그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약간 이제 토핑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한번 오늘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몰랐네. 일본, 일본인으로서 몰랐는걸? 꼬마인데요.
소스도 직접 만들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간장 소스에다가 간장이랑 와사비랑 마요네즈 일 대 일 대 일로 한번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볼까?
오, 시보리타테. 어, 만들어볼까?
한번 생각하고 있어요. 당신은?
나는 피자는 토핑이 너무 커서 먹고 주르르 이렇게 딸려오는 그 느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그대로 해도 됩니다.
아, 치즈는 없는데 오늘. 오늘 치즈는 없어요.
아니, 치즈 없어지니까 이렇게 한 먹고 주르르 이렇게 나오는 뭔 느낌인지 알지?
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진짜 금방 끝나는 겁니다. 이거 김부각이. 이렇게 해서 한 장 여기다가 올리브유를 발라줄 거예요. 그 다음에 라이스 페이퍼. 찬물. 찬물에 적시는 거예요.
찬물이면 따뜻해지지 않아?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 돌릴 겁니다.
그리고 김부각을 내가 만들어 본 적이 없어서 상상이 안 돼, 전혀.
저도 만들어 본 적 없어요. 돌려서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요네즈 간장 일 대 일, 와사비를 영 점 오? 어? 약간 스시집에서 마요네즈 소스 발린 애들 색깔 나온다.
응. 다 먹어볼까?
음, 맛있다.
맛있어? 짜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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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김부각 완성!
아, 뜨거워.
장난 아니지?
뭐야, 이걸로 되네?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자기가 말하는 대로 내가 만들어줄 거거든? 이렇게 요리를 하다 보면은 음식물 쓰레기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게 어쩌면 남자, 남편분들의 루틴 같은 거죠, 솔직히. 근데 이제 그래서 나한테는 이 이 세대 스마트 아이닉 음식물 처리기 이거 쓰고 나서 진짜 편해졌어.
그리고 디자인이 이뻐.
디자인이 나도 좀 마음에 들어. 우리는 사실 자기가 잘 먹어가지고 음식물 쓰레기가 막 <laughs> 생기진 않아. 많이 생기진 않는데, 그래서 여름, 이제 여름 오잖아.
그치?
조금만 쌓여도 금방 금방 빨리빨리 버려야 되고 파리 날라다니고.
어, 맞아.
이번에 여름에는 이제 아이닉 음식물 쓰레기를 쓰니까 다를 것 같습니다. 그 이게 음식물 습도 센서가 있어가지고 최적의 분해 습도를 찾아서 자동으로 건조해줘. 그래서 음식물 처리기 돌아가는 중간에 음식물 쓰레기를 추가로 넣어도 돼.
그리고 크기에 비해서 엄청 대용량이라서 만 넣어도 되고 엄청 좋아.
그리고 저게 저소음이라서 언제든 사용 가능하고, 이게 실제 작동 중인 소리예요.
조용합니다.
셀프 클리닝도 되고 칼날 분해가 되다 보니까 뒷정리도 쉬워.
맞아. 그리고 자기 아이닉 생기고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 표정이 좀 좋아졌어. 원래 무겁고 많고 했는데.
왜냐면, 왜냐면 저거는 냄새도 잘 안 나고 편하더라고.
근데 음식물 처리기 중에서 미생물 키우는 것도 있지 않아?
맞아. 나도 음식물 처리기 알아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 근데 미생물은 관리가 어렵고 처리 과정에서도 악취가 나고 느리다고 하더라고. 근데 이제 아이닉은 맵고 짜고 국물 있는 음식도 처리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찌개나 탕 같은 거 우리 자주 먹잖아, 자기. 우리한테는 아이닉이 딱이지.
어.
무엇보다 우리는 지금 세라 키우고 있는데 미생물까지 키워야 되나? 그래서 오늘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한번 나한테 얘기해주면 내가 토핑으로 만들어주도록 할게.
어, 나 약간 꿈이 있었거든? 자기가 초밥을 이렇게 막 만들어주는 거.
혹시
소스를 위에 뿌리는 거잖아요?
예.
거기다 이제 광어.
광어. 그러면 이렇게 한 네 조각으로 만든다고 생각하고 소스를 이런 느낌으로. 어때요? 느낌 있죠? 약간 좀 괜찮지? 밥을 안 깔긴 했다 이번에.
아!
생각해보니까. <laughs> 밥을 안 깔.
<laughs> 깔았다.
<laughs> 그냥 다시 다시.
깔아? 어, 일단 이거 먹어보지.
아 그래? 내가 깔아줄게 다시.
아, 그럼 반, 반 해가지고.
나 그래야겠다. 반 치우고.
반은 그냥 먹어볼게. 맛있을 것 같아, 그냥.
그래야겠다.
아빠가 실수했대요.
밥, 밥 그대로 놔뒀다가 아이한테 그대로 넣을 뻔.
<laughs> 부각만 일단 먹어볼까?
그러세요. 먹으세요.
음, 맛있는데?
맛있죠?
어!
소금 넣고 올리브유에서 맛있어요.
김부각이다. 음.
들고 한번 드셔보세요. 세라 나 주고.
나 이거 처음에 먹을 땐 그냥.
아 그래? 세라 나왔으면 좋겠어 같이.
우와! 근데 잘 어울리는데? 김부각이랑 밥이 일단 잘 어울려.
괜찮지?
근데 일단 도달을 못해가지고 잠시만요.
아니, 무조건 맛있지. 여기 회는 내가 일단 먹을게.
응? 맛있는데?
회 너 올려드릴까?
근데 웃긴 게 스시 같지가 않아.
응, 이거. 아, 그래? 아, 당연하지. 스시는 아니니까.
진짜 뭔가 새로운 뭔가를 먹고 있는 느낌이 드는 게, 근데 밑에가 김부각이라서 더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그지? 킥이지?
응. 완전 기, 어, 완전 맛있어, 이거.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 짱 맛있습니다, 사장님.
회장님?
<laughs>
잘 쳐다봐. 후, 후, 후. 뭐야, <laughs> 저기. 후. 오늘의 활용점점입니다. 연어. 이거를, 이거야말로 사진 찍으셔야 될 거예요. 밥을 최대한 얇게 하려고 했는데 얇게 안 되네. 연어를
예쁜데?
이미 벌써 색감 자체가 이쁘다 이거.
응.
이런 느낌. 어때, 느낌 있지? 느낌 있지?
오, 오,
이런 느낌.
맛있겠다.
이건 맛 없을 수가 없어 그냥. 그리고 이게 건강한 느낌이더라고 확실히.
무거워, <laughs> 무거워.
무겁지. 많이 올라왔으니까 연어가.
와. 음.
광어보다 솔직히 연어지. 근데 더 크리미한 맛 때문에.
어쩔 수 없네.
크리미해. 왜냐면 피자라고 생각하면 크리미해야 돼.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지.
음.
어느
스시 피자라기보다 크리스피 스시.
음
와우.
어, 어느 정도야? 피자 생각 안 나? 그 정도야?
맞나?
어, 진짜가.
이거는 축구를 보면서 먹어도 전혀 치킨 생각이 안 날 것 같은, 피자 생각이 안 날 것 같은.
오, 오. 오늘은 요즘 네루짱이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좋아하는 피자를 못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자 대신에 건강한 피자, 스시 피자라고 있더라고요. 연어와 광어입니다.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나 혼자 피자 먹자 해서 어.
근데 이거 밥을 거의 안 먹고 있잖아.
네.
그리고 기름도 올리브오일이잖아.
네.
많이 먹어도 어느 정도 괜찮을 것 같아, 진짜.
근데 나 그거 먹으면 배부르긴 하겠다. <laughs> 그지?
이거 하나로요?
응, 그지 않아? 연어랑 아보카도 많아가지고.
하나는 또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근데 연어가 더 어울리다, 광어보다.
응. 아, 좀 다른 느낌이다.
다른 느낌이지.
더블 포테이토 베이컨이냐, 페페로니냐.
페페로니.
응. 둘 다 먹으면 맛있다.
밥을 애초에 내가 봤을 땐 납작하게 만들었어. 아까 같은 거 괜찮았어요, 근데? 저기요, 놀랍게도 밥은 한 공기 이상 안 먹었어요, 지금.
진짜?
햇반으로. 작은 햇반으로, 그것도.
오, 좋은데?
배 차죠 지금 근데.
배 차, 많이 차.
연어랑 광어 좀씩 남겠다.
안 남게 올려주세요. 와, 넘친다, 넘쳐.
두 조각씩.
토핑이 넘친다, 미친 토핑. 초장으로는 처음 먹어봅니다.
한 입에 안 되지.
음, 회덮밥.
회덮밥이죠. 회덮밥인데 김부각이 바삭하게 들어간.
크리스피 회덮밥. 옆에 너무 부담스러워요. <laughs>
잠깐만. 먹고 있어.
엄마가 세라 먹을 수 있게 되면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맛있는 거 많이 먹어 죽긴 싫어.
피자 시켰네, 이거? <laughs> 이 사람이 피자 시켰네.
<laughs> 아니 자기가 아니 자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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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피자 생각 안 한다고 하길래.
<laughs> 딱 내가 말한 감자랑 <laughs> 포테, 오블 포테이토랑 페페로니 시켰어.
어. 썸네일 좀 찍을게. 째려봐. 째려보면 돼.
뭐 재료 봐야지.
나 째려보면 돼, 썸네일.
와, 어쩐지 왜 안 먹나 했어. 자기, 자기한테 내가 맨날 자기 만들어주고 안 먹으니까 이렇게 남겨주고 그랬는데 안 먹더라고, 어쩐지. 배가 안 좋다고 하길래 걱정을 해줬는데 나는
뭔가 더 이상한 거 못 느꼈어?
못 느꼈어.
알람이 안 왔잖아, 자기. 근데
어? 어? 그러네? 알람이 나 보고 있었는데 핸드폰.
자기 핸드폰 잠깐 보고 있을 때 세라고. 알람 꺼놨지.
껐어? 맛있니?
자기가 생각 안 난다며.
아, 생각이 안 나지.
응. 그래가지고
근데 한, 하나는 먹을까? 내가 자기 감자 포테이토 안 좋아하잖아, 별로.
자기가 안 먹을 것 같아서 내가 다른 걸로 시켰어.
아, 내게 또 좋은 거잖아, 비싼 거.
맞아. 거기다 내 노동비.
근데, 근데 왜 이렇게 킹받지? 앞에서 칭찬했던 거 다 그냥 취소할게요. 진짜 맛있긴 한데 취소할게요, 그냥. 파스타는 좀 내가 나도 먹자.
야, 감자가 튀기네.
근데 자기야, 그, 그거 알지? 스시는 맛있는 건 진짜 맛있다가 어느 정도 배불러지면 물리는 거 알지?
물려.
자기 아직 안 먹었으니까. <laughs> 그래? 아, 배, 배부르다, 갑자기. 아우, 배불러. 어우.
그래?
응.
응, 내가 먹을게. 자기 내가 먹는 거 구경해.
아니, 그러니까.
내 식사 시간.
배불러도 피자는 먹잖아. 알지?
응, 그냥 뭔 소리야? 와, 세라 쳐다보는 거 봐. 오, <laughs> 진짜 침 삼켰어. 침 삼킨다.
엄마, 뭐야.
<laughs> 엄마 겨드랑이, 겨드랑이.
<laughs>
세라야. 어, 피자 맛있다.
자기는 내일 낮잠 안 재워줄 거야.
한 입 먹어볼래?
응.
한 입 먹어봐. 좀 덜어지니까 기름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아, 다 가져갈라 했는데 찔, 잘렸어.
얼마 없는데. 꼭 안 차는데. 혼자 피자 먹었으니까 무조건 버리고 오라고. 우리 이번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아이닉에서 또 이벤트 준비했다고 하거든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버리겠습니다. 근데 스시 피자 진짜 맛있긴 했지?
아니, 이거 오해할 수도 있어서 그런 건데 진짜 맛있었어. 스시집 가서 스시 먹는 것보다 좀 더 감격함이 있는 맛이었어.
빨리 먹고 운동하러 가자. 세라 안녕. 세라 안녕. 세라. <laughs> 어디가? 세라 어디가? 어디가? <laughs>